구 번. 다음 중 유동층 소각로의 특성에 대한 설명이다. 바로 안에 차례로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우리가 유동층 소각로는 열풍과 모래를 이용을 해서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완전하게 소각하는 그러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연료가스의 체류 시간이 짧고 공기와 폐기물 간의 접촉 면적이 크다. 내부에 열풍과 모래 같은 그런 것을 불어넣기 때문에 접촉 면적이 크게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그 유동층 소각로의 특성을 보면은 체류 시간이 짧고 접촉 면적이 크기 때문에 완전 연소가 가능합니다. 그 노의 구조가 단순하고 구동부가 없습니다. 자유낙하에 의해서 또는 압력에 의해서 그렇게 해서 고장이 적다. 그럼 연소되지 않는 입자가 가스와 같이 그렇게 배출이 됩니다. 질소 산화물의 생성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